안녕하세요. USA Car Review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지금까지 보셨던 어떤 차량보다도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모터홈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행의 방식 자체를 바꾸는 미래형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요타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성과 첨단 기술력, 그리고 디자인 철학이 모두 모여 탄생한 결과물이 바로 이 모터홈입니다. 토요타는 늘 뛰어난 내구성과 효율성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번 모터홈에서는 단순한 차량 제조사의 이미지를 뛰어넘어 미래 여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은 단순히 목적지에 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여행하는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움직이는 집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 모터홈은 기존의 알브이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통적인 박스형 구조 대신 부드럽고 유려한 곡선을 살린 미래지향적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대형 panoramic window와 엘이디 조명이 통합된 전면 그릴, 그리고 공기역학적 실루엣은 마치 럭셔리 코치버스를 연상시키며 도로 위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보기 좋은 수준을 넘어 효율성과 안정성을 고려한 디자인이라 주행 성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 모터홈은 더 이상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아파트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넓고 아늑한 거실 공간은 최고급 가죽과 프리미엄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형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실내를 더욱 넓고 쾌적하게 만들어주며 은은한 무드 조명이 분위기를 완성해줍니다. 마치 고급 호텔의 라운지에서 쉬고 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죠. 가장 주목할 점 중 하나는 첨단 스마트 기술의 도입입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에는 에이아이 기반의 통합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음성 명령이나 터치스크린을 통해 차량과 생활 공간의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 조명, 엔터테인먼트, 내비게이션, 주행 정보 확인까지 모든 것이 손쉽게 가능합니다. 게다가 개인 기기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언제 어디서든 연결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여행 중에도 요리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인덕션 쿠커, 스마트 냉장고, 넉넉한 수납 공간이 조화를 이루며 내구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마감재가 사용되었습니다. 한정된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설계를 통해 넓은 조리 공간을 제공하며 집에서와 다름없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다이닝 공간은 단순히 식사 장소가 아니라 여행의 즐거움을 배가시켜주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하면서 panoramic window를 통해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죠. 식탁과 좌석은 일상적인 식사뿐만 아니라 손님을 맞이하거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마치 개인적인 휴식처처럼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침대와 고급 매트리스, 프리미엄 침구는 깊은 휴식을 보장합니다. 수납 공간은 눈에 띄지 않게 통합되어 있어 깔끔함을 유지하면서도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조명은 상황에 따라 밝기와 색상을 조절할 수 있으며 외부 소음을 최소화하는 방음 설계로 어디서든 조용하고 안락한 수면을 보장합니다. 욕실 또한 일반적인 알브이 개념을 뛰어넘습니다. 고급 호텔 수준의 디자인과 마감을 자랑하며 넓은 샤워부스, 세련된 수전, 친환경 절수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바닥에는 난방 기능이 있어 추운 계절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청결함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공간입니다. 주행 성능 역시 토요타답습니다. 이천이십육 모터홈은 첨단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여 전기 모터와 고효율 엔진을 결합했습니다. 이를 통해 긴 주행 거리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회생제동 시스템을 통해 주행 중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연료비 절감은 물론 탄소 배출까지 최소화하는 친환경 모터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보조 전력을 공급하며 내부의 전력 사용을 더욱 자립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운전자가 장시간 운전하더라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정보와 차량 상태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은 주차나 좁은 도로에서 큰 도움을 주며 대형 차량 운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 모터홈의 진정한 가치는 자유로움입니다. 해변에 머물든 산속 깊은 곳에 캠핑을 하든 도시의 중심에서 잠시 머물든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은 언제 어디서든 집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동하면서도 라이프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고 새로운 경험과 모험을 즐기면서도 절대 편안함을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맞춤형 옵션을 통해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대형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추가 수납 공간, 고급 인테리어 마감재 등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되며 이를 통해 소유자는 자신만의 모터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은 단순히 현재를 위한 제품이 아니라 미래를 보여주는 비전과 같습니다. 첨단 기술, 지속 가능성, 럭셔리함, 그리고 토요타의 신뢰성까지 결합된 이 모델은 여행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은 그 자체로 하나의 완벽한 생활 공간이며 동시에 가장 진보된 주행 경험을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앞으로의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이렇게 새로운 방식의 생활과 모험을 경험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USA Car Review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토요타 모터홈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이 보셨듯이 이 차량은 단순한 모터홈을 넘어 여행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럭셔리 모터홈과 혁신적인 차량 리뷰가 기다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